그 죽음의 계곡을 건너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ceo 김만덕 채널의 정경아입니다. 어, 저희가 ceo 김만덕 채널을 오픈하면서 첫 번째 게스트로 누굴 모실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제가 떠오른 한 분이 있었습니다. 요즘 최신 트렌드인 ai 기술을 접목한 에듀테크 기업의 선두주자 유비온에 찾아왔습니다. 임재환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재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제가 대표님 회사를 살펴보다가 어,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성장이 일상이 되는 미래를 만든다라고 하는 비전이 있더라고요. 어, 이 말이 너무 멋져서 제가 대표님의 얘기를 꼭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멋진 말을 하시게 되었나요?
성장이 일상이 된다. 굉장히 멋진 말이죠.
네.
사실 저희는 처음에는 교육은 뭔가 주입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다가 한 이십 년 정도의 세월을 통해서 저희가 깨달은 게, 아, 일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조건이 중요하다. 이게 새로운 교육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비전을 글로벌 big tech in education으로 명료화하게 되었습니다.
와, 정말 명료하네요. 어, 지금은 이렇게 훌륭한 마인드를 가진 사업가가 되셨는데 시작부터 이렇게 멋지진 않았을 것 같아요. 어, 유비온을 설립하게 된 계기가 제가 궁금해지는데요.
제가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천구백구십칠 년에 어, 아이엠에프 금융위기가 왔고, 제가 그 당시에 재무관리를, 어, 하고 있었던 사안인데, 아, 이런 재무라든지 금융이 정말 중요한 지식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어, 이천 년이 되면은 인터넷이 일반화가 되죠.
네.
그래서 이번에 뭔가 사업을 하지 않으면은 안 되겠다. 인터넷을 기반으로 하는 교육인데 그 중에서도, 어, 성인교육, 평생교육, 금융교육을 해야 되겠다라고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때 그러면 깨달으신 거네요. 예전 같은 경우는 어린이를 위한 교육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대표님께서는 성인을 위한 교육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 당시에도 어린이 교육, 초중고등학교 교육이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제일 중요한 교육이 어른들을 위한 교육, 성인교육, 평생교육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어, 사업을 하시게 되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보통의 경우에는 모든 교육이 어린이들한테 맞춰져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실제로 아이들을 가르치고 성장하고 떠나가면 부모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허망해 하잖아요. 그러니까 애들한테 모든 걸 맡긴다고 할까?
네. 또 그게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죠. 예.
음.
부모들이 너무 애들한테 너무 과잉 몰입되어 있는 것이 굉장히 큰 문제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사실은 제가 그 당시 만났던 많은 이러닝 교육 서비스를 했던 사람들은 대부분 사회적인 혁신가였어요. 그래서 그분들은 뭐 어린이 교육도 중요하게 생각했지만 성인 교육, 평생 교육, 심지어 노인 교육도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어. 아무리 방향성이 확실하고 혁신가라 하더라도 실패 위기가 많았을 것 같은데요.
모든 스타트업들이 다 실패를 겪고 위기를 겪는 것은 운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저희도 그런 운명을 맞이했고요. 가장 큰 위기는 어, 저희가 세웠던 사업 계획과 현실이 잘 안 맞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원래는 솔루션 사업을 하려고 했는데 그게 시장이 형성이 안 되는 것을 확인하고 저희는 아주 빠르게 이러닝 교육 서비스업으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빠른 판단이 위기를 넘긴 거네요.
네, 저희는 지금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또 다른 위기는 없었나요?
뭐 모든 스타트업들이 겪는 문제인데 돈 문제죠.
아, 돈이죠.
네, 네.
음.
저희가 사실은 많은 자본을 가지고 시작을 했다 하더라도 일 년 정도 지나고 나니까 이제 돈이 거의 떨어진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지인들을 통해서 엔젤 투자도 받고, 그리고 또 다행스럽게 어, 벤처 캐피탈로부터 어, 자본 투자를 유치하게 됨으로 인해서 그러한 문제를 좀 극복하게 되었는데, 어쨌든 간에 자본 투자 전까지만 해도 창업을 했던 멤버들이 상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벤처 투자를 쉽게 받았다라고 하는 거는 기술력이 있었다는 건데,
네, 저희들의 기술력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 당시만 하더라도 뭐 인터넷으로 뭔가 하는 사업, 특히나 인터넷으로 하는 교육 사업은 유망한 사업으로 분류가 됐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사실은 다른 업종보다는 조금 더 쉽게 투자 유치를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어, 그러면 유비온에는 실패가 없었나요?
굉장히 실패를 많이 했죠. 예, 저희가 지금 남아있는 뭐 금융교육이라든지 직업훈련 교육에서는 나름 성공했지만 공무원 수험이라든지 출판 사업에서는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는 경쟁이 치열한 영역을 회피하고 어, 우리가 자신 있는 영역에서 계속 혁신하는 그런 전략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하는 영역에서 지속적인 혁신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게 바로 자기 파괴라고 하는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 파괴요?
네, 어, 자기 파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어, 차지한 영역에서 가만히 있으면 혁신이 안 일어나거든요. 어, 혁신을 계속 일으키는 거죠.
아, 대표님, 그러면 자기 파괴를 하면서 어떻게 변화된 건가요, 회사가?
저희가 성공을 했던 영역은 계속적으로 자기 파괴를 통해서 혁신을 했던 거고요. 그리고 글로벌 트렌드에 따라서 저희는 에듀테크 학습 플랫폼이라는 것을 개발해서 우리나라 대학에 공급하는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 플랫폼으로 코로나십구 때 굉장히 큰 역할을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어, 대학은 저희가 공급한 학습 플랫폼으로 문제없이 학습을 할 수 있었던 거였고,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은, 어, 초중고등학교는 학습 플랫폼이 없다 보니까 개학을 하지 못했어요.
아, 그래서 애들이 모두 집에서 발만 동동 구르고 부모님들은 어, 왜 학교 안 가냐 막 이런 시절이 있었죠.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초중고등학교 학생들을 위한 이비에스 학습 플랫폼을 만들어서, 어, 개학을 사월 칠일 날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단기간에 어떻게 쉽게 만들 수가 있었죠?
어, 저희가 이미 대학의 플랫폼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개량을 해서 대신 이제 오백만 명을 수용해야 되는 그 기술적인 문제를 저희가 해결을 한 거죠.
위기가 유비온의 기회를 만들었네요.
네, 그때의 경험은 굉장히 큰, 어, 저희의 성공 경험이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 자리에 있었다라고 하면 저도 굉장히 막 가슴이 설렜을 것 같아요.
실제로 저희 회사가, 어, 교육부의, 어, 상황실 역할을, 어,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 회사가 코스닥에 상장을 했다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느껴져요. 그 코스닥 상장 과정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사실은 저희가, 어, 코스닥 상장은 이천이십이 년에 했지만 코넥스 상장을 이천십사 년에 했습니다.
어, 코넥스 상장이 뭔가요?
아, 코넥스라고 하는 거는, 어, 코스닥을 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그런 어떤 시장입니다.
음.
어, 여기에서 뭐 재무적이고 회계적인 문제도 해결하고, 그리고 투자 유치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코스닥 준비를, 어, 차근차근 하는 그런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중소 중견기업들이 코스닥으로 가기 전에 시험 무대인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특히나 저희는 이천십사 년, 십오 년에 이러닝 교육 서비스에서 에듀테크 학습 플랫폼으로 전략을 이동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코넥스 상장이 이런 부분에 굉장히 많이 좀 도움이 되었고요. 저희들이 성공적으로 혁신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었습니다.
어, 정말 혁신에 혁신을 거듭하고 있네요. 어, 특히 유비온에서는 국내 사업뿐만 아니라 해외 사업 비중도 굉장히 높다고 들었거든요.
어, 저희의 주력 제품이 어, 학습 플랫폼이기 때문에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처음부터, 어, 해외 시장을 지향을 했던 거고요. 특히나 우리나라에서는 해외 원조 사업인 오디에이, 해외 차관 사업인 이디씨에프를, 어, 교육 사업 분야에서 많이 적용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런 어떤 계기로 해서 저희가 해외 네트워크를 구축을 할 수 있었습니다.
국가 정책과 맞물려서 굉장히 거기에 편승을 해서 굉장히 이렇게 넓게 글로벌 사업을 펼치신 거네요.
저희의 오디에이나 이디씨에프 사업이 저희 사업의 성공에 아주 중요한 조건이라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처럼 국내나 국외 사업들이 굉장히 잘 되고 있는데 여기에는 저희 임직원들의 역할도 굉장히 클 것 같은데 임직원들을 위해서 어떤 복지를 해주고 계시는지.
어, 저희 회사는 처음에는 근속을 장려하는 그런 복지 정책을 갖고 있었고요. 두 번째는 어, 여성 직원들이 편안하게 결혼하고 출산 후에도 어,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직장을 만드는 게 꿈이었습니다. 최근에는 그 외국인 직원들이 많이 늘고 있기 때문에 어, 다문화주의 환경을 어, 만드는 데 많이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음, 역시 글로벌 기업답네요. 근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줄 수 있나요?
네, 저희는 사실은 근속휴가 제도가 좀 잘 되어 있어서 어, 삼 년 정도 다니면은 국내 여행을 가족들이 갈 수 있고, 칠 년, 십오 년이 되면은 어, 멀리 해외까지 갈 수 있는 이런 체계로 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육아라든지 출산과 관련해서 굉장히 권장들을 많이 하고 있는, 어, 그런 사안이고요. 또 저희가 또 교육회사다 보니까 우리 직원들이 대학원이라든지 이렇게 진학을 했을 때 그런 지원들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 어, 자격증 같은 경우도 많이 장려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네, 제가 살짝 듣기에 자격증을 타, 따면, 자격증을 따면 포상금을 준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던데.
네, 그래서 저희들이 매년 어떠어떠한 자격증에 대해서 금액을 걸고 포상을 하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많은 직원들이 그런 자격을 획득을 하고, 어, 포상금을 수령을 하고 있는, 네, 그런 상황들입니다.
네, 자격증도 따고 포상금도 받고 아주 좋은데요. 유비온의 미래가 뭔가 밝아지는 그런 <laughs> 느낌입니다. 대표님, 어, 마지막으로 유비온처럼 멋진 회사를 만들기 위해서 후배 사업가들한테 좀 조언을 한마디 해주세요.
저는 꼭 한마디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사업은 정말 고생하는 일이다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하여간 처음에 창업을 하게 되면은 그게 육 개월이 되든지 일 년이 되든지 무조건 아주 어려운 상황을 겪게 됩니다. 아, 그것을 저희가 이제 죽음의 계곡이라고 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그 죽음의 계곡을 건너야 됩니다. 아, 그러기 위해서는 끈질기게, 아, 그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자세로 해서 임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사업을 시작하면 무조건 죽음의 계곡을 건너게 되니 그 시간 동안 버텨라 라고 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데, 어, 씨이오나 창업가는 죽음의 계곡 너머서를 보게 되죠. 그게 바로 비전이죠. 그런데 직원들은 고생은 하는데 그림이 안 보이면은 공포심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창업가나 씨이오가 해야 될 일은 자신이 바라보는 죽음의 계곡을 넘어가는 그 비전을 직원들하고 공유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모든 사람이 함께 그 죽음의 계곡을 건널 수가 있습니다.
네, 직원들과 회사 비전을 공유해라 라고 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공의 요체입니다.
그렇군요.
오늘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러닝에서 에듀테크로, 에듀테크에서 ai 학습 플랫폼으로 혁신의 혁신을 거듭한 유비온의 임재환 대표님을 만나뵙습니다. 대표님, 오늘 즐거우셨나요?
오늘 너무 유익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고 저희 후배 기업가들도 굉장히 오늘 도움이 많이 됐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